수연아, 너 맞지?
어, 그래, 민호야. 고등학교 졸업 후 45년 만에 만난 우리의 첫 대화였습니다. 저의 이름은 수연입니다. 올해로 65의 나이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고요한 오후 찻잔에서 피어오르는 김처럼 아련하게 떠오르는 기억들이 있습니다. 창밖에서 스며드는 늦가을 햇살이 거실 한편에 놓인 낡은 앨범을 비추고 있네요. 무심코 펼쳐든 그 속에서 마주한 것은 다름 아닌 18세의 제 모습이었습니다. 교복을 입고 수줍게 미소 짓고 있는 그 소녀의 눈빛 속에는 지금의 제가 잃어버린 무언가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 옆에 서 있던 한 소년의 모습도 선명하게 되살아납니다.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고교 시절 풋풋한 사랑을 하면서 미래까지 약속했던 우리가 45년이라는 기나긴 우회로를 거쳐서야 비로소 약속이 이루어질 줄은. 어쩌면 이 이야기는 단순한 재회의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보다는 한 여인이 평생에 걸쳐 깨달아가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운명에 관한 고백에 가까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운명과도 같은 사랑, 그 사랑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1978년 봄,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던 그 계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등학교 2학년이었던 저는 문학동아리 청람에서 보내는 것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오는 도서관 한편, 책장 사이로 스며드는 오후의 정적 속에서 저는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져 고개를 들었을 때 제 눈앞에는 똑같은 책을 들고 있는 한 남학생이 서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민호였습니다. 같은 학년이지만 반이 달랐습니다. 그의 눈동자는 깊은 호수처럼 맑았고 그 속에는 저와 같이 문학에 대한 순수한 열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의 첫 대화는 데미안의 한 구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는 그 유명한 문장을 두고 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어 여름이 되고 다시 가을이 깊어갈 때까지 우리는 매일같이 만났습니다.
방과 후면 학교 뒷산의 작은 정자에서, 주말이면 도서관 구석진 자리에서, 때로는 한강변을 걸으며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한 몸처럼 지내면서 서투른 몸짓으로 서로를 탐하는 시간들도 많았습니다. 한참 이성에 대한 호기심과 그리움이 싹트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눈빛이 마주치면 어른들 흉내를 내곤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대학 진학을 위해 서로를 격려하고 공부를 하는 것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3학년이 되자 우리의 사랑은 더욱 절실해졌습니다. 졸업과 함께 다가올 이별의 그림자가 우리를 더욱 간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졸업식 날 오후에 민호는 제게 약속했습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세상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 헤어지지 말고 마음 변치 말자고 거듭 약속을 했습니다. 저 역시 그 약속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그때의 우리에게는 사랑이 전부였고 그 사랑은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절대적인 힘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참으로 냉혹했습니다. 민호는 서울 소재 의과대학에, 저는 지방의 사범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을 떠나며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할 때까지만 해도 우리는 이것이 진짜 이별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 몇 달간은 매일같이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저는 지방의 학교에서 보낸 일상을, 그는 서울 캠퍼스에서의 바쁜 생활을 서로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편지는 점점 늦어졌고 내용도 짧아져 갔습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꿈들이 우리들을 각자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학교 2학년이 되던 해봄, 저는 마지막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 편지에서 민호는 의과대학의 학업이 생각보다 힘들다고, 그리고 미안하다고 썼습니다. 저 역시 그에게 답장을 쓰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써야 할지, 어떤 말로 제 마음을 전해야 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서히 서로의 삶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26에 저는 교사가 되어 첫 발령을 받았고 그곳에서 동료 교사였던 성훈을 만났습니다. 그는 민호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현실적이고 안정적이며 무엇보다 제게 확실한 미래를 약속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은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사랑이라기보다는 삶의 필요에 의한 선택이었지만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첫 아이가 태어나고 둘째가 태어나면서 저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저귀를 갈고 밤잠을 설치며 아이들을 키우는 동안 고등학생 시절은 점점 더 먼 기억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민호라는 이름조차 가끔씩만 떠오를 뿐이었고 그마저도 아련한 꿈처럼 흐릿해져 갔습니다. 그러나 인생이란 것이 항상 우리가 계획한 대로만 흘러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남편이 뜻한 바가 있어 교사 생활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 사업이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40이 갓 넘은 때였습니다. 빚더미에 앉게 된 우리 가정은 서서히 무너져갔고 결국 이혼이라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아이를 혼자 키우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낮에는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밤에는 과외를 하며 정신없이 바쁘게 살았습니다. 학교 생활과 과외 활동, 육아와 살림살이를 도맡아 하는 사중고에 시달리면서도 오직 아이들의 미래와 생계를 위해 주변을 돌아볼 여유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그런 일상이 20년 넘게 계속되었습니다. 가끔씩 잠들기 전에 문득 떠오르는 것은 고등학교 2학년 그 봄날의 기억이었습니다. 도서관에서 데미안을 읽던 그 오후, 민호의 맑은 눈동자, 풋풋했지만 뜨거웠던 사랑의 순간들, 그리고 졸업식 날의 약속. 하지만 그것들은 이제 너무나 먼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이들이 대학에 가고 직장을 가져 각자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까지 저는 그저 한 사람의 어머니로, 한 사람의 교사로만 살아왔습니다. 당시에는 사랑이라는 것을 진지하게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인생이란 참으로 기묘한 것 같습니다. 60이 넘어 홀로 지내던 어느 가을날 휴대폰에 날아든 하나의 알림이 제 인생 전체를 다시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고등학교 동창회 모임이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동창회가 열렸지만 저의 연락처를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소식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소식으로만 여겼습니다. 그런데 참석자 명단을 훑어보다가 그 이름을 발견하는 순간 제 심장은 18세 소녀처럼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민호. 그 세 글자가 스마트폰 화면에서 마치 불빛처럼 번져 보였습니다. 몇 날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정말 그를 만나고 싶은 마음과 차라리 아름다운 기억으로만 남겨두고 싶은 마음 사이에서 끝없이 흔들렸습니다. 45년이라는 세월이 우리를 얼마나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놓았을까? 그가 나를 알아볼까? 아니, 그보다도 내가 그를 알아볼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지만 결국 저는 그 모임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호기심이었을까요? 아니면 운명에 대한 믿음이었을까요? 동창회가 열린 곳은 서울 시내의 한 호텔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연회장 문 앞까지 걸어가는 그 짧은 거리가 왜 그리도 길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낯설면서도 알아볼 듯한 얼굴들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모두들 나이가 들어 처음엔 서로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이름표를 보고 나서야 아, 그때 그 누구구나 하며 반가워했습니다. 저는 한 구석에서 조용히 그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둘러봐도 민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참석하지 않은 건 아닐까 하는 실망감이 스며들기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누군가 제 어깨를 가만히 두드렸습니다. 뒤돌아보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곳에 민호가 서 있었습니다. 백발이 성성하고 주름이 깊게 패인 얼굴이었지만 그 눈빛만큼은 18세 그때와 똑같았습니다. 맑고 깊고 그리고 따뜻했습니다.
수연아, 너 맞지?
그의 목소리도 옛날과 같았습니다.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45년 동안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모든 감정들이 한꺼번에 솟구쳐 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어, 그래, 민호야. 겨우 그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우리는 그날 밤 다른 동창들과는 조금 떨어진 조용한 곳에 앉아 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각자의 가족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살아오면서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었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민호는 의사가 되어 성공적인 삶을 살았지만 5년 전 아내를 암으로 잃고 혼자 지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녀들은 모두 결혼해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고 자신은 이제 정년 퇴임을 앞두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묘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결국 우리는 비슷한 지점에 도달해 있었던 것입니다. 혼자 된 노년 자녀들에게서 독립한 삶, 그리고 무엇보다도 젊은 시절의 꿈들에 대한 그리움.
그때 우리가 약속했던 거 기억해?
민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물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졸업식 날 오후의 약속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45년이 늦었지만 그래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
그의 말에 제 가슴은 다시 한번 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늦지 않은 걸까? 65의 나이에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걸까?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오랫동안 잠들지 못했습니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늙은 얼굴과 주름진 손으로도 사랑을 할 수 있을까? 아니, 그보다도 이 나이에 다시 사랑에 빠진다는 것이 우스꽝스럽지는 않을까? 하지만 그런 의심들을 모두 날려버린 것은 며칠 후 받은 민호의 전화였습니다.
수연아, 나 너를 잊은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아내와 행복하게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마음 한 구석에 항상 있었어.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면 우리 다시 시작해보지 않을래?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시간을 초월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두 번째 사랑은 18세 때의 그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젊은 시절의 사랑이 뜨거운 불꽃 같았다면 지금의 사랑은 깊고 잔잔한 호수 같았습니다. 서두르지도 않았고 증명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서로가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매주 토요일이면 우리는 만났습니다. 때로는 한강공원을 거닐기도 하고 때로는 조용한 찻집에서 긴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사랑을 나누는 방식도 그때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오랜 세월 쌓인 스킬이 서로에게 주문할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농익은 사랑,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민호는 여전히 시를 좋아했고 저 역시 그의 낭송을 들으며 18세 그 시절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시의 의미가 달랐습니다. 젊은 날에는 미래에 대한 꿈과 열망을 노래했다면 지금은 지나온 삶에 대한 감사와 남은 시간에 대한 소중함을 이야기했습니다.
수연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은 것 같아.
어느 날 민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소중한 거야. 젊었을 때는 시간이 무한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귀한지 알겠어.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65이라는 나이는 결코 젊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 간절했습니다. 시간을 낭비할 이유도 미룰 이유도 없었습니다. 6개월이 지난 어느 날 민호는 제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화려한 반지나 거창한 이벤트는 없었습니다. 그저 평소처럼 한강변을 걸으며 조용히 말했을 뿐이었습니다.
수연아, 우리 정말 마지막까지 함께하자. 법적인 부부가 되어서 서로를 지켜주자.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이 나이에 재혼이라니 아이들이 뭐라 할까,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걱정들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들이 얼마나 사소한 것인지 곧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사랑 앞에서 나이도 체면도 남의 시선도 모두 의미가 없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이야기했을 때의 반응은 생각보다 긍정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놀라워했지만 오랫동안 혼자 지내온 저를 걱정해왔던 터라 오히려 기뻐해 주었습니다.
엄마가 행복하시면 그게 제일 중요해요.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
딸의 말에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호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버지가 홀로 지내는 것을 안쓰럽게 여겨왔던 그들에게 저는 반가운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양가 자녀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조촐한 식사를 하며 서로를 소개했습니다. 어색할 수도 있었던 그 자리는 생각보다 화기애애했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우리의 사랑을 진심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결혼식은 정말 간소하게 치렀습니다. 가족들만 참석한 작은 예식장에서 화려한 드레스 대신 정갈한 한복을 입고 거창한 선언 대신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약속을 나누었습니다.
젊은 날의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했어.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면 남은 생을 함께 하고 싶어.
민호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45년을 기다렸는데 이제 와서 뭐가 늦어. 우리 정말 끝까지 함께 하자. 그날 밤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민호와 함께 차를 마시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사랑에도 계절이 있다는 것을, 젊은 날의 사랑이 봄의 벚꽃처럼 화려하고 열정적이었다면 지금의 사랑은 가을 단풍처럼 깊고 성숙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완성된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1년이 흘렀습니다. 지금 저는 민호와 함께 동해안의 어느 바닷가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파도 소리가 잔잔하게 들려오고 늦가을 바람이 우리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스쳐갑니다. 민호의 손을 잡은 제 손에는 결혼 반지가 반짝이고 있습니다. 65세에 낀 재혼 반지입니다.
45년 전에 우리가 이런 날을 상상이나 했을까?
민호가 웃으며 말합니다.
그때는 모든 게 절대적이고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돌고 돌아서 다시 만나게 될 줄이야.
저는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입니다. 정말 인생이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사랑이 전부인 줄 알았고 중년에는 현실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나이를 초월하며 때로는 긴 기다림 끝에 더욱 깊고 소중한 의미로 다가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바닷가에서 우리는 가지고 온 45년 전 고등학교 졸업 앨범을 꺼내봅니다. 교복을 입고 수줍게 웃고 있는 18세의 우리 모습이 바래진 사진 속에서 미소 짓고 있습니다. 그 옆에 민호가 스마트폰으로 찍은 지금 우리의 모습을 나란히 놓아봅니다. 백발이 성성하고 주름이 깊게 패였지만 우리의 눈빛만큼은 그때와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는 눈빛 말입니다. 당신 정말 나의 운명이었어. 제가 조용히 말하자 민호가 제 손을 더욱 꽉 잡습니다.
나도야 45년을 돌아서 왔지만 결국 우리는 서로에게 돌아왔잖아.
해가 지기 시작합니다. 수평선 너머로 붉은 태양이 천천히 사라져가고 바다는 황금빛으로 물들어갑니다. 우리는 그 아름다운 순간을 조용히 바라봅니다. 젊은 시절에는 이런 일몰을 보며 미래에 대한 꿈을 꾸었다면 지금은 이 순간 자체의 소중함을 느낍니다. 사랑에는 때가 있다고 했지만 진정한 사랑은 언제라도 늦지 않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18세에 시작되어 65세에 완성된 우리의 사랑이 그 증거입니다. 운명이라는 것이 있다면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요? 시간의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도 변하지 않는 마음, 어떤 시련과 이별을 겪어도 결국 다시 만나게 되는 두 영혼의 인연 말입니다. 민호와 함께 바닷가를 걸으며 저는 감사합니다. 이 늦은 나이에도 다시 사랑할 수 있게 해준 운명에게, 45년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려준 민호에게, 그리고 우리의 사랑을 축복해준 가족들에게 말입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별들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그 별들을 바라봅니다. 18세 그 봄날 도서관에서 데미안을 읽던 두 소년 소녀는 이제 65세의 부부가 되어 인생의 마지막 장을 함께 써내려가고 있습니다.